네, 여러분들 남산 약수고개 왔습니다. 진짜 길이 진짜 험악하고 많이 미끄러져서 넘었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은 경주 약수계곡 마애 입불상 유형문화재 114호. 목이 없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은 여전히 있고 세월의 흔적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줄기가 있고 소원빌이라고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손가락이 잘렸나 보네. 와, 여기 약수곡 오려면 진짜 위험천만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그냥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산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은 여기에 그냥 안전장비를 다 챙기고 이거를 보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런 산에는 문화재들이 많거든요. 이제 파편들이, 어? 아, 파편 아니네. 아, 나 이것도 파편인 줄 알았는데. 상단으로 파인 홈이 있고 그 오른쪽 왼쪽에는 비가 닿았던 부분이 파여 있습니다. 이상입니다.